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원희.
현희입니다. 오늘 주제는 남자가 심쿵하는 여자의 스킨십. 심쿵한 여자 스킨십이 뭐가 있어요?
심쿵한 스킨십이 뭐 있냐면 일단은 아 진짜 국사 선생님 같네 이거.
<laughs> 한문 선생님.
<laughs> 약간 오늘 아재룩인데 손 잡는 것 중에서 썸 타는 사이야.
어.
아예.
아, 연인 사이 말고 썸 타는 사이?
썸 타는 사이에서.
예.
연인 사이에서 뭐 심쿵할 게 뭐가 있어. 다 볼짝 다 모았네. <laughs> 아, 또 욕먹겠네. 서로 아예 스킨십을 안 하는 상태야.
음.
깍지 끼는 거. 영화 보거나 뭐 산책 갈 때, 막 그럴 때 그냥 갑자기 손을 잡다가 거기서 자연스럽게 깍지를 이렇게 딱 끼는 거지.
예.
막 이렇게.
조금 세게?
세게.
아, 뭔 느낌인지 알지?
아무 말도 안 하고 서로.
그 다음은 좀 귀엽게 가면 볼뽀뽀. 입술 뽀뽀보다는 볼뽀뽀가 더 귀여워요. 나 맨날 그러니까 볼 들이댄단 말이야, 여자친구한테. 그래서 볼뽀뽀 되게 귀엽고, 그 다음으로는 목에 뽀뽀하는 거.
음, 어. 너는 프랑스 여자 만나겠는데? 프랑스 애들, 너 프랑스 가서 여자애들 다 인사 이렇게.
예. 예. 예.
프랑스 가서 살면은 계속 풀말.
그러니까 뭔가 목에다 뽀뽀를 하면 솔직히 말해서 성감되긴 한데 막 이런 데처럼 막 대놓고 하는 데는 아니잖아.
음, 네. 어,
그러니까 밖에서 데이트하다가 충분히 귀엽게 할 수 있는 스킨십이란 말이에요.
아, 어.
무슨 말이 되지? 그러니까 아, 개소리야.
야외에서 할 수 있는, 야외에서 할 수 있는 스킨, 아니, 실내에서 할 수, 아니, 네.
<laughs> 아, 개소리야. 야, 또 무슨 말 알겠어.
<laughs> 야외에서 할 수도 있고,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거지.
어, 그치, 그치.
뭐, 그게 뭐 나쁜 거야?
나쁜 건 아닌데.
나쁜 거 아니잖아요. 네.
그러니까 너무 대놓고 야한 행동도 아닌데 밖에서 충분히 귀엽게 할 수 있는 스킨십이란 말이에요.
어, 어, 예.
그냥 손잡기처럼. 데이트 한강에 누워있다가도 할 수 있고 충분히 그런 스킨십인데 약간 섹슈얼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스킨십인 거지.
아, 그치.
그래서 뭐 이게 아무것도 안 한 사이에서는 훨씬 더 그런 섹슈얼 느낌이 더 강하게 될 수도 있고, 사귀는 사이에서도 뭐 그냥 하고 싶다 생각할 수도 있고, 나 되게 좋은 것 같아.
음, 음. 약간 근데 진짜 볼에다가 뽀뽀하고 입술에 뽀뽀하고 그런 거보다 목덜미에 갑자기 훅 들어오면은 진짜 심쿵하긴 하겠다.
음, 음, 어.
그거 생각을 안 해봤네.
되게 좀 귀여우면서 야한 느낌?
음,
이거 너무 대표적인 건데, back hug?
음.
내가 멍 때리고 있을 때 있잖아요. 내가 뭐 요리하고 있어. 여자친구가 화장실 갔다 오면 해가지고 건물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있죠. 뒤에서 안아주는 거야. 그럼 거기서 좀 대화하겠지.
아,
대화하는데 약간 그 달달한 분위기? 나 그때 좀 되게 설레는 것 같아.
back hug도 약간 설레긴 하는데 그거보다 나는 그게 더 설레는 것 같아.
어. 어떤 거?
눈 이렇게 가리는 거. 누구기 하면서, 어?
눈 가리고? 변태 아니고? 예.
나한테 막 이렇게 장난치면서 막 누구기 하면서 누군지 당연히 알지.
아, 뒤에서 이렇게 눈을 가릴 때?
어, 그때 좀 많이 설레고,
나 안 느끼는 거 말하는 줄 알았네.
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머리 만져줄 때. 머리 만져주면은 이게 보통 여자들 많이 안 해.
예.
많이 안 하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아이고 뭐 귀여운데 강아지 하면서 이렇게 막 하는 때 있잖아.
예. 음.
약간 그때 내가 모성애?
그냥 모성애 말하는 거 아니에요? 예.
모성애 같기도 하고 내가 거의 포켓남 되는 기분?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심쿵하다.
음, 음. 이건 좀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
나 같은 경우는 좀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그런 거 해주면 되게 좋은데, 약간 썸 탈 때 그런 거 하면 좀 기분 더러울 것 같아.
음.
<laughs> 이거 좀 호불호가 있는 거고.
아,
나 같은 경우는 좀 이런 거 비슷한 느낌이 드는 게, 여자친구나 썸녀가 되게 내가 피곤해할 때 막 목이나 어깨나 막 손이나 발 같은 데 주물러줄 때 되게 이거는 약간 뭉클하면서 되게 귀여워. 막 피곤하지 하면서 막 손가락 같은 거 막 풀어준다고 존나 나보다 막 손 막 반밖에 안 되는 손으로 막 손가락 주물러줄 때 있죠.
어, 어,
아니 발 같은데 냄새 날 수도 있는데 막 발 마사지 해주고 뒤에서 막 목 같은데 어깨 주물러줄 때 그때 나 되게 그런 데서 좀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.
아. 그건 좀 심쿵한 거보다는 사랑스럽지, 되게.
어, 어, 뭉클하지?
나 같은 경우에는 손이 막 여기 보면은 많이 튼단 말이야.
예,
보통 핸드크림 많이 들고 다니잖아, 여자애들 가방에.
그치? 예,
그럼 꺼내가지고 이렇게 짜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부비부비 하면서 만져줘.
음, 예.
그러면은 되게 심쿵하지. 챙겨주는 느낌도 되게 많이 나고, 진짜 되게 심쿵하지, 진짜.
맞아, 맞아. 이건 섹슈얼적인 게보다는 좀 감동스럽게 귀엽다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.
어, 감동받지. 그치, 그치.
음,
아, 근데 이거 인터넷에서 본 거라서 이게 공감이 잘 안 가는데, 일단 말해볼게, 그냥.
예, 네, 예,
너무 화났는데, 너무 화난 상태야.
네, 아, 예.
싸워가지고. 근데 여자애 갑자기 내 가슴 만질래? 이럴 때.
진심이야, 이거?
어, 진짜 그때 쓱 풀리지 않아?
진심이야? 아, 진짜?
가슴 만질래? 이러면은?
너희 족같던데. <laughs> 아, 나 그냥 좀 여자 감성이라서 가슴 만지려면 기분이 좀 더러웠어.
어, 아, 진짜?
예.
그런 적 있어요?
나 있지.
어, 그래서.
지랄하지 말라. <laughs> 개그치냐고. 지 이 상황에서 네가 그렇게 할 말이냐고. 미친 거 아니냐고. 나 하나 생각났어. 포옹을 했는데 그냥 포옹 말고 얼굴 이렇게 볼 있죠. 여기랑 여기가 다 닿게 포옹한 거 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볼이 닿아 있을 때 포옹을 했는데 볼이 닿아 있는 거야. 그때 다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.
아, 별론 것 같은데? 실내에서 한 거 아니에요, 그거는?
실내에서 누웠을 때 그렇지.
응, 응, 누워있을 때. 누워있을 때는 괜찮지. 이거 다 내보낼 거야?
자, 그래가지고 이제 결론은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킨십은 좀 섹슈얼적인 느낌이 섞여 있는 거 이거나 아니면 좀 마음이 느껴지는 스킨십? 그 예를 들어 막 손발을 주물러 준다거나 아니 back hug 했을 때 꼭 안고 있는다거나 어떤 이런 거 섹슈얼적인 느낌이 전혀 없는 거잖아.
음, 아,
전혀 없는 건데도 약간 조금 마음이 느껴지는 스킨십일 때 좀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아. 그냥 스킨십보다.
그 두 가지를 잘 섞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섞어서 잘 버무려서 하시면 남자한테 진짜 사정없이 사랑을 받으실 겁니다.
네.
멘트가 아재. <laughs>
오늘 옷 자체도 국사 선생님 룩이라서 지금 아재스럽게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지금.
네, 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뵐게요. 안녕.
안녕.